미쓰에이 민 뉴욕서 예비신랑의 프로포즈 받았다. 마침표 마침표 웃음 활짝. 그룹 미쓰에이 출신 민이 결혼을 앞두고 프로포즈를 받은 사진을 공개했다. 이십육 일 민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같이 피크닉 가지고 말하더니 마침표 마침표 이렇게 Let's go on a picnic에 사이 단칙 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민의 예비신랑으로 보이는 한 남성은 민을 향해 무릎을 꿇고 반지를 내밀며 프로포즈하고 있다. 민은 이에 활짝 웃으며 놀라움을 표하더니 이내 폭소가 터지는 모습을 보였다. 민은 최근 오는 유월 비연예인 사업가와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밝혔다. 한편 민은 지난 이천십 년 미스에이로 데뷔해 바키 굿키 배드걸 굿걸 굿베바 굿바이 베이비 다른 남자 말고 너 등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이천십칠 년 그룹 해체 이후에는 솔로 가수와 뮤지컬 배우로 활동 영역을 넓혔다. 특히 미국 뉴욕 브로드웨이 무대에도 오른 민은 최근까지 솔로 앨범 Hit Me Up, Hit Me Up, Onion, Onion, 님의 팀의 프라임 타임 등을 발표하며 꾸준한 음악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